프랑스어를 어떻게 하면 잘해요? 간단해요. 잘, 열심히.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해요? 칼 맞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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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 외국어를 공부할 때 시간이 물론 걸리죠. 우리 영어 공부한 거 따져봐. 얼마나 오래 했어. 근데 프랑스어를 일단 제이 외국어에 해당되는 프랑스어를 공부할 때 일단 기초 단계부터 시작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런데 기초 단계를 이루는 데까지, 즉 델프 시험을 준비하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느냐. 간단해요. 사실은 어떤 책이든 상관없어. 한 놈만 패는 거야. 어떤 책이든 상관없으니까 하나를 잡아서 깡그리 외우는 거야. 책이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문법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쉬운 문법을 하나 잡아서 그냥 그거를 통으로 다 외워. 외국어 공부는 암기가 최고예요. 내가 지금까지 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다른 요령보다 암기를 일단 해야 돼. 왜? 내 머릿속에 있어야 그게 내 거지. 네이버 찾아보고 무슨 뭐 사이트 찾아보고 내 거 아니에요 그거. 갑자기 얘기 나왔는데 길에서 만났는데 그거 찾고 앉아있을 거야? 그러니까 외우는 게 최고야. 그러려면 기본 서적을 문법책, 회화책 두 개를 정해서 그냥 무조건 외우세요. 깡으로. 여러분들의 실력을 검증할 수 있는 게 델프라는 시험이에요. 원래 그 기준법에 보면 아앵을 시험 볼 수 있는 자격과 아두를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이 저 명시가 되어 있는데, 아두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어 네 영역을 골고루 공부한 지 육 개월이 되었을 때 볼 수 있는 시험이야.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프랑스어를 많이 외우고 그러면 내가 평가를 해야 돼, 스스로를. 시원스쿨에서 나온 내 교재를 보고 문제를 풀어봐. 그러보면 아, 내가 어느 영역에서 약하구나라는 게 금방 올 거야. 그걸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격증 시험 공부는 예, 내가 몇 번 얘기했지만 공략이야. 시험이니까 유형이 있다고. 유형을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게 가장 빨라요. 전반적인 지식보다는 문제에 나올 수 있는 유형들만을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해. 그러기 위해서는 역시 내 교재와 시원스쿨 인강을 보면 가장 좋아요. 그 다음 배두 정도 이상 달프까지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좀 더 그냥 시험 말고 내 실력을 넓히고 싶다 그러면 우리들이 그때서야 흔히 얘기하는 요새 미디어가 굉장히 발달됐잖아요. 그래서 프랑스 사이트에 들어가면 듣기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티비센 몽드부터 시작해서 뭐 인터넷 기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단점은 뭐예요?
듣기 같은 경우에 트랑스크립시옹, 텍스트가 없어. 거의. 이게 어려운 거야. 하지만 어느 정도 단계를 넘어서려면 그런 거를 그냥 들어서 하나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지 말고 전체적인 흐름이 뭔지를 잡아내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게 제일 중요해. 이 단어가 뜻이 뭐냐 이거보다는 훨씬 전반적으로 듣는 능력을 키워야 돼. 그러려면 오히려 텍스트 없이 그냥 쭉 듣는 게 좋아요. 그리고 뭐 기사 같은 경우에도 특정 기사 같은 경우 우리가 프랑스에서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어떤 그 신문 있잖아요. 뭐, 뭐 세상이라는 그런 신문 같은 거. 이거 시험에 거의 안 나와요. 왜? 너무 딱딱해요. 그리고 어려워. 주제도 너무 힘들어. 그래서 정치, 경제는 거의 다루지 않는다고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훨씬 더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주제들을 가지고 쓰는 인터넷 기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 의지에 따라서 달라. 그리고 얼마만이면 배두까지 딸 수 있나요? 라는 질문들을 던지는 경우인데 이건 정말 프랑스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표현, ça dépend이에요. 여러분 질의응답, 우리 강인강 질의응답 보세요. 그 강의 후기에 보면 정말 나도 깜짝 놀랄 사람들이 많아요. 불어 처음 시작해서, 프랑스어 처음 시작해서 또는 배양을 붙고 뭐 불과 한두 달 만에 배두를 따는 사람들, 이렇게 글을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도 깜짝 놀랐어요. 그게 사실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거든. 근데 그걸 해내는 걸 보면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목적의식이야. 목적을 갖고 공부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는 엄청나게 차이가 점점점 벌어져요. 시간이 지나면. 기초하는 사람은 무조건 다 외우는 게 중요해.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해는 나중이야. 일단 외우고 나서 아, 이게 그런 거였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런 식으로 한 오 개월만 하잖아요. 그러면 깜짝 놀랄 일이 벌어져요. 뭐예요? 자면서 잠꼬대를 프랑스어로 하게 돼요. 나도 실제로 프랑스 내 친구들이랑 같이 모여서 자는데 옆에서 이놈이 중얼중얼 대는데 깨갖고 보니까 프랑스어로 중얼대고 있더라고. 오케이? 자, 오늘 얘기는 여기서 끝내고요. 또 다른 질문들이 있으면 뒤에 봐서 모아갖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도우미 역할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눈이 침침하네요. 이제 거의 끝날 때가 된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À très bientôt.